네, 안녕하세요. 그 지난번에 연습했었던 F들은 다들 잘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. 잘하시는 거라 믿고 오늘은 그때 이어가지고요, 조금 더 추가해 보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이미지에 나오는 대로 해서 코드 하나하나 전부 다 그 제가 뭐 운지하는 거 보여드리고요. 나머지 조금 더 지난번에 기본적으로 좀 알고 가셨으면 하는 거에 조금 더 보충 설명을 하고 이렇게 좀 하는 거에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미지 띄워졌죠? 지난번 C, F, G 세븐 한 번씩 복습해 보는 걸로 하고요. 자, 네, C 코드고요. 그 다음에요 F 코드고요. 네, G 세븐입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더 추가된 거 해가지고 전부 다 같이 이어드릴게요. 그 이게 A 마이너고요. 그 다음에 D 마이너, 자, 그 다음에 E 마이너, 네, 그 다음에 E 세븐. 네, 보시면 이제 코드표 나와 있는 거 그림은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검정색 손가락 붙어 있는 거를 눌러달라는 의미인 거고, 그쪽 개방음 쪽 보시면 동글동글함이 똑같이 비어있는 동그라미 있죠? 걔네들은 말 그대로 운지를 해서는 안 되는 그 위치를, 그 줄을 보여드리는 거고, 개방음 쪽에 보면은 그 빈 동그라미 안에 새까만 또 좀 하나 찍혀 있는 거, 예, 그게 나중에 스트로크나 아르페지오 할 때 그쪽을, 예, 베이스 음으로 쳐달라는 의미입니다. 그냥 뭐 한자로 뭐 근음이라고는 하는데, 그 기호는 그렇게 보는 걸로 이, 그 좀 익혀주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금 C 키부터 A 키까지 해서 계속 그 코드 잡는 거 계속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방금 전에 C 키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D 키가 나오고요. D 키 보시면은 저희 처음 C 키 했던 것처럼 D, G, A 세븐 나와 있는 것처럼 C 키에서 C, F, G 세븐 이걸 이해해 주시면 돼요. 밑에 나와 있는 마이너 코드 같은 경우도 제가 다음에 조금 더 깊숙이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할 테니까, 일단은 그, 네, 여기서부터는 좀 barre 코드가 좀 많이 나옵니다. F가 충분히 연습되시면은요, 얘들은 좀 자연스럽게 될 수 있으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가시죠. 예, D키 잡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하셔야 잘 보이려나? 네.
네, 이게 D키고요. 그 다음에 G키, 네, 그 다음에 정말 많이 나오는 에이 세븐. 네, 그 다음에 이제 B 마이너부터 이제 그게 나오죠. barre 코드요. 자, B 마이너고요. 자, 아까 전에 또 E 마이너 했었죠. 넘어가고요. 그 다음에 F 샵 마이너, 그 다음에 F 샵 세븐. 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키로 넘어갈게요. 이 키에서 보시면 음, 많이 나오는 코드가 다 왔기 때문에 자, 가시죠. 네, 이 키고요. 제가 지난번 barre 코드 설명해 드릴 때 A키 설명해 드렸던 거 기억나시죠? 세아 말씀도 드리고, 네, 이렇게 누르기도 하고요. 그때에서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. 네, 자, 그 다음에 비 세븐 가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C 샵 마이너 나와 있죠. 원래는 C 마이너는 네, 이 barre가 삼 플랫에 안착이 되는데 샵이 하나 붙었기 때문에 예, 맞습니다. 반음 한 칸만 올려주시면 돼요. 이것만 이해하시면 음, 코드 하나만 알아도 쭉쭉쭉쭉쭉 올라가면서 전부 다 응용하실 수 있거든요. C 마이너, 아까 F 샵 마이너 나왔었죠? 그 다음에 G 샵 마이너. 자, 이해하셨죠? 음, 자, 다시 한번요. G 샵 마이너고요. 그 다음에 지난번 제가 처음 배웠던 코드는 지 세븐 이거였잖아요. 이건 G 샵이 붙었어요. 그래서 원래 샵이니까 이렇게 한 칸만 올라오면 되는데 이 개방현 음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대로 된 코드 소리가 아닌 거죠. 그래서 이게 지 세븐이고요. 보시면 삼 플랫이에요. 그 발의 위치가. 하지만 네, 맞습니다. 한 칸 더 이동하게 되면 샵이 됩니다. 네, G 샵 세븐. 자, 그 다음에 이제 F키로 넘어가겠습니다. F 코드, 네, 똑같습니다. F 가고요. 그 다음에 B 플랫. 그 코드 보시는 거 아시겠죠? 그 다음에 씨 세븐, 네. 그 다음에 D 마이너, 네. 그 다음에 G 마이너, 그 다음에 A 마이너. 아까 에이 세븐 나왔었는데 살짝 코드가 좀 다르게 나오죠. 예, 맞습니다. 이 코드도 많이 쓰긴 쓰는데 일단 운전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. 에이 세븐이요. 그 그다음에 G키로 가겠습니다. 네, G. 지금 보시면 코드표 나오는 거와 제가 잡은 거 보면 지금 삼 번 손가락하고 사 번 손가락하고 좀 제가 좀 잡은 게 좀 다르죠. 네, 제가 잡은 거는 나중에 약식으로 잡은 거고요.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잡아주는 게 맞습니다. 연습하실 땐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좀 익숙해지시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디 세븐 나왔고요. 아까 나왔던 E 마이너 넘어가고요. A 마이너 다. 네, 맞습니다. 지금 코드들이 전부 다 겹칠 게 좀 많이 나와요. 이거는 좀 잘 외워주시고요. 네, A 그쪽으로 가도 보시면 네, 맞습니다. 코드들이 다 지금 다 계속 이렇게 중복이 돼요. 그래서 일단 오늘 코드 잡아보는 건 이렇게 해보는 거 하고요. 일단은 그 화면을 멈추셔 가지고요. 키 보시고 계속 연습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계속 이미지를 이렇게 좀 넣어 드리고 있는 거고요. 음, 그 다음에는 제가 좀 기본적인 저희가 좀 알고 가야 될 것 하나 중에 뭐 계이름 있잖아요. 뭐 도레미파솔라시도 보시면 뭐 네, 이거에 대한 설명은 제가 그림을 띄워 놓고요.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림에 보신 것처럼 음, 그 왼쪽 나와 있는 영어로 다 표기되어 있잖아요. 그 밑에 있는 숫자 일, 이, 삼 번은 그 프렛 위치 숫자로 기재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그 기타 지판하고 비교를 하셔가지고요. 좀 전에 그 들려드렸었던 그 도레미파솔라시도 했던 거를 지금 그림 보시면은 줄 위치와 그 다음에 그 E F G 나와 있는 거는 저희 그 많이 쓰는 도레미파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이 그 지판하고 그림은 다음에 뭐 저희가 계이름을 운지할 때 그, 그 짚어지는 자리니까 그쪽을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, 음, 그 프렛하고 플랫 사이 그 운지를 하실 때 그 플랫 가까운 쪽을 운지를 해주셔야 좀 소리가 더 명확한 소리가 납니다. 그래서 일 플랫을 누른다고 했을 시 가운데 누르는 게 아니고요. 그 플랫 가까운 쪽으로 운지를 하셔야 명확한 소리가 나니까 좀 그거를 더 신경을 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거를 이해를 하시고 나면 한 번씩 다 운지를 해보세요. 그러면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어, 쉽게 익힐 수가 있습니다.